안녕하세요, 탱도리튜브예요. 여기 지금 오늘 동탄파크릭스 이천육십삼 세대 대단지 분양하는 모델하우스에 왔거든요. 예, 모델하우스는 여기 있고요. 건너편에는 그 아우디 동탄 전시장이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이천육십삼 세대 대단지로 동탄 이신도시에 분양한다니까 한번 들어가서 모델하우스랑 견본주택 한번 봐볼게요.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 동탄파크릭스, 어, 이천육십삼 세대 중에 지금 삼백일 세대를 차지하는 구십칠 비타입, 예, 견본주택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전실구가 신발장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팬트리가 이렇게 있어요. 어, 팬트리 꽤 넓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또 복도 팬트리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복도 팬트리가 있고요. 네. 그 여기 지금 현대 파크릭스 방이 네 개를 했는데 한번 볼게요. 네, 여기 사랑방처럼 이렇게 꾸며놨는데, 예, 다실처럼 이렇게 연출을 해놨네요. 예, 이렇게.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에요. 네, 여기 화장실이고, 또 방이 이렇게 있네요. 여기가 안방인가? 아, 안방은 아니에요. 안방은 아닌데, 와, 보니까 엄청 넓어요. 안방이 아닌데 안에 드레스룸까지 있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있고, 그 다음에 방 안에 또 다른 방이 하나 있어요. 하나 또 있어요. 네. 요렇게 보니까 조금, 어, 나만의 시네마 공간? 시네마 공간 아니면은 서재로 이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지금 여기가 침실 이 아니면 침실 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거의 안방 크기랑 맞먹어요. 네. 드레스룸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 여기가 거실이고요. 네, 거실. 그 다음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나란히 있어요. 예. 이렇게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장 이렇게 마련돼 있고요. 아, 당연히 냉장고랑 김치냉장고는 유상 옵션이겠죠. 그 다음에 식탁이 이렇게 블랙스톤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싱크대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삼 구짜리 가스 쿡탑도 있고요.
다음에 wide sink bowl, 식기세척기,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죠. 예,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 사용하는 곳. 생각보다 꽤 넓어요, 아주. 예. 주방에도 창이, 창이 있어서 이렇게 개방감도 되게 좋고요. 음, 여기가 거실. 창문이 이렇게 두 곳으로 나와 있어서 환풍도 잘 되고 개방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가 침실 원이거든요. 예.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안방이에요, 안방. 예. 이렇게 붙박이장 있어요. 예, 붙박이장 있고, 이렇게 파우더룸, 그 다음에 여기가, 예, 드레스룸도 따로 있고요. 예, 아까 저쪽 안방이 아닌데도 드레스룸이 있었고, 안방에도 드레스룸이 있고, 여기는 샤워부스가 있는 욕실입니다. 붙박이장 보이시죠? 음. 그다음에 여기가 유일하게 확장했을 때 발코니가 있는 공간인데, 예, 빨래 건조 옵션을 선택하시면 붙박이장이 이렇게 선택이 되고, 옵션을 선택 안 하시면 안쪽으로 그만큼 또 공간이 있어서 원래 이사 오시, 오시기 전에 살던 집에서 쓰시던, 예, 장은 가져오셔서 여기다가 놓으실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파우더룸 안에 옆에 이렇게 이 드레스룸 공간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며드리고, 아니면은 여기다가 따로, 예, 장롱 같은 거나 행거를 놓고 그냥 빈 공간에서 드레스룸으로 쓰실 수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방까지 총 방이 네 개인 전용 면적 구십칠 제곱미터 동탄 파크릭스 견본주택을 보았습니다.